안녕하세요. 지여천 아시나요의 수수입니다. 102번째 유튜브네요. 호수공원 곳곳에 설치된 세계 유명 조각가들의 작품 속에 10번째입니다. 우리나라 2013년 나무벤치, 일본 작가의 삶, 중국 2011년 소프트 피라밋, 미국 2008년 곰, 2011년 독일not Ever for Any. 여러 나라 조각품들을 감상한 후에 600년 기념관으로 갑니다. 600년 기념 조형물은 아름다운 꽃의 도시이자 유구한 문화와 역사를 간직한 도시를 상징화하였네요. 2013년 조각가 협회이군요. 고양시의 마스코트인 고양이와 5000년 전 한반도 최초의 재배볍씨인 가와지볍씨 상징 조형물입니다. 1991년 일산 신도시를 개발하면서 대화동 가와지 마을에서 발견한 볍씨입니다. 연대 측정 결과 약 5020년 전의 것으로 확인되었고, 자연 볍씨가 아닌 인간이 키운 재배 볍씨임이 밝혀졌습니다. 이처럼 한반도의 농경문화는 청동기가 아닌 신석기 시대부터임을 확인해주는 귀중한 볍씨입니다.
2013년 우리나라 조각가의 제목 무제, 일본 작가의 모자의자는 우리나라 갓을 생각나게 하는군요. 그리고 2016년 꽃둥이도 예쁜 의자네요. 102번째 유튜브의 마지막 작품은 중국 작가의 3명의 친구들입니다. 혹여 이번 유튜브에서 의자를 형상화한 듯한 작품 7개를 눈치채셨나요?